안녕하세요, 체험판 굿즈입니다. 오늘은 하나쯤은 있으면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는 제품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라라밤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외출할 때 항상 가방 안에 챙겨서 다니는데요. 그렇다 보니 우리 굿즈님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이 돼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아무 제품이나 가져오지 않는 거 아실 거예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다섯 개를 준비했는데요. 이벤트 관련 내용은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성품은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 설명서, 맥세이프 링과 보조 배터리를 볼 수 있는데요. 겉박스부터 구성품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게 티가 났어요. 누군가에게 선물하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퀄리티였어요. 이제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퓨어 실버와 플래티넘 그레이가 있는데요. 맥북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느낌이 있었어요. 두 가지 색상 모두 잘 나와져서 어떤 색상이 더 좋다 말씀드리긴 어렵겠더라고요. 이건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실버를 좋아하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 다시 그레이 색상의 제품을 선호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또 실버가 다시 좋아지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은은한 유광 메탈 느낌인데요. 여기 칠을 자세히 보면 분체 도장인 게 느껴졌어요. 약간의 텍스처가 있었고 칠도 균일했어요. 장난감 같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크기는 가로 육십칠 밀리미터, 세로 백오 밀리미터, 높이 이십 밀리미터, 무게는 이백 그램 정도인데요. 무게 관련해서는 조금 뒤에 실사용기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후면에는 kickstand를 볼 수 있었고 블랙 하이 글로시로 포인트를 줬네요. 처음엔 여기 전체가 디스플레이인가 싶었는데요. 그렇지는 않았네요. 만약 그랬다면 이건 핸드폰이겠죠? 후면에 이 부분 때문인지 계속 Z 플립 느낌이 좀 있었어요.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도 활용할 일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kickstand 사용하는 부분에서 말씀드릴게요. 측면에는 전원 버튼과 배터리 인디케이터를 위한 디스플레이가 있었고 하단에는 유에스비 C 타입과 A 타입 포트 하나씩 있습니다. 여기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동시에 최대 세 개의 디바이스를 충전할 수 있었어요. 피디 및 큐씨 충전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노트북이나 카메라와 같이 조금 헤비한 디바이스도 충분히 충전할 수 있었어요. 이제 실제 사용하면서 좋았던 부분과 아쉬웠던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무게가 딱 적당했어요. 보조 배터리에서 무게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반드시 용량 대비 무게를 보셔야 됩니다. 가볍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오천 밀리암페어는 무게가 가볍겠지만 하루 종일 사용하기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고 이만 밀리암페어는 무게도 무게지만 용량 자체가 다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비효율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가지고 다녔었던 제품인데요. 용량이 이만 밀리암페어인데 무거워서 가지고 다니기 어렵더라고요. 휴대하고 외출을 하더라도 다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실내에 두고 급할 때 사용하는 용도로 더 손이 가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핸드폰도 항상 충전하면서 다른 디바이스도 충전하기엔 만 밀리암페어가 딱 적당했고 거기에 무게도 이백 그램이면 살짝 묵직한 감은 있지만 무거운 느낌은 절대 아니었어요. 두께도 만 밀리암페어 이상에서는 비교적 얇은 편이라 생각할 수 있었어요. 라라밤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는 적당한 용량의 무게까지 최적화해서 그런지 외출할 때마다 가방에 챙기고 다니기 좋았어요. 학생분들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무게였어요. 저는 보조 배터리 선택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무게거든요. 용량이나 기능 같은 부분은 그 다음이었어요.
배터리 용량도 마음에 들었어요. 오천 밀리암페어인 제품을 실제 사용해보면 조금만 사용을 해도 배터리가 남아있지 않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는데요. 만 밀리암페어 용량은 오전에 출근해서 밤 늦게 퇴근할 때까지 불편함이 아예 없었어요. 아이폰 십사 프로 기준 완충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두 시간 이십 분 정도였고 총 이 회 정도 충전할 수 있었어요. 거기에 노트북이나 다른 디바이스들도 충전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가장 좋았습니다. 킥스탠드도 당연히 빼놓을 수 없는데요. 보통 유선 케이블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면 세워둘 수 없는데 반해 킥스탠드를 활용하게 되면 충전과 동시에 거치까지 가능해서 이건 보조 배터리 선택할 때 꼭 챙겨야 되는 옵션이에요. 저는 밥 먹을 때나 컴퓨터 앞에서 일을 할 때 이렇게 세워서 활용했어요. 이 제품 하나로 충전도 하면서 거치까지 가능하니 최고였어요. 삶의 질이 확실히 올라가서 매일 챙겨나가고 있습니다. 킥스탠드 위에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은 거울 용도로 사용했는데요. 식사하고 나서 급할 때 한두 번 정도 여기를 보고 해결을 했었어요. 뭐 장점이라 보기엔 좀 그렇고 그냥 그렇게도 활용을 했었다 정도로 생각해주면 되겠네요. 엘이디 디스플레이도 너무 좋았는데요. 배터리 잔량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심리적으로 안심이 되기도 했고 언제 다시 충전을 시켜놔야 하는지 타이밍 잡기도 괜찮았어요. 거기에 고속 충전이 되고 있는지 일반 충전이 되고 있는지 디스플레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고 배터리 충전할 때도 제대로 충전이 되고 있는지 확인까지 가능했어요. 단순히 사용하는 수준을 넘어서 계획적으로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해외여행을 다닐 때 꼭 가지고 다니면 좋겠다 생각이 되었는데요. 이 제품 기내 반입이 가능합니다. 비행기에서도 사용 가능한 보조 배터리라 가격 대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안전 관련해서도 과전류, 과방전, 과전압, 과충전 모두 보호 기능이 들어가 있고 단락 보호와 온도 보호까지 스마트 아이씨 칩으로 관리가 되니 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다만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부분 중 하나는 디자인이 조금 투박한 감이 있었어요. 이건 사람들마다 주관적이기 때문에 꼭 그렇다 보기는 어렵지만 가격, 성능, 편의성이 워낙 좋다 보니 오히려 디자인이 살짝 약한 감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만 밀리암페어 용량을 넣다 보니 이 정도가 그래도 최적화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게다가 가격이 워낙 좋아서 이해는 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공홈 기준 오만 삼천구백 원에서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하게 되면 추가 할인이 돼서 오만 육천팔백 원에 두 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라라밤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는 최적의 무게와 용량 그리고 완벽한 사이즈를 만들어냈습니다. 킥스탠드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유에스비 C 타입과 A 타입 포트로 최대 세 가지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부분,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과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졌는데요. 모두가 바라고 기다려온 혁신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사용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불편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제품이었어요. 거기에 가격도 착해서 정말 제대로 각 잡고 나온 제품인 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구독자 이벤트 관련해서 짧게 설명드릴게요. 오늘 영상의 제품을 보고 관련된 특징이나 느낀 부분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일주일 뒤 라이브 방송에서 다섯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자세한 일정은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체험판 굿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